안녕하세요, 일당맨입니다. 오늘은 9월 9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12시 3분 전 됐네요. 오늘 본업이 좀 쉬는 날이 돼가지고 배달을 좀 하러 나왔습니다. 크게는 못 벌 것 같고, 이제 요즘 이제 학생들도 다 개학을 해가지고 아마 이제 비수기가 이제 시작이 될 거예요. 그래서 크게는 욕심 없고 천천히 안전하게 돌면서 한번 수익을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일단 집에서 나오자마자 콜을 바로 잡았어요. 여기 집 앞에 있는 난곡 도시락, 한솥 도시락이죠. 난곡의 한솔 도시락. 거기서 휴먼시아 가는 거, 관악 휴먼시아 2단지 끝부분이네요. 거의 아주 끝에요. 요금은 한 3,000원 정도 됩니다. 바로 첫 콜 수행하러 출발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아요. 붕붕 날라다닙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시원해졌네요. 아주 시원해요. 오토바이 타고 달리면 날씨가 참 시원합니다. 이제 여름은 다 지난 것 같아요. 아주 시원하고 좋네요, 라이딩하기가. 이런 날 배달 많이 나와야 되는데 배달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첫 콜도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잡았어요. 바로 잡히는 게 아니고 조금 콜사가 난 다음에 잡히더라고요. 오늘도 콜이 많이 있을지 없을지 이건 모르겠네요. 한번 최선을 다해서 달려볼게요. 뭐 달리는 거는 뭐 상관없는데 콜이 들어와야 말이죠. 일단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휴먼시아 가면은 또 바로 내려와야 돼요. 위에는 콜이 없어가지고. 일단 첫 콜이니까는 버리기 뭐 그래가지고 3,000원짜리 일단 잡았습니다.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들어왔어요. 오, 이번에는 2,500원. 야, 이거 씨. 자, 2,500원짜리도 달리겠습니다. 이번 2,500원짜리는 이제 내려오는 길에 메가커피에서, 아, 진짜 2,500원짜리 타지 말아야 되는데. 일단 콜이 없는 관계로 잡았습니다. 동네 삥발이에요. 2,500원은 좀 아닌데. 아.
두 번째 콜은 여기 난곡에서 또 난곡이에요. 난향동이라고 내려가는 길에 메가커피가 하나 있어요. 거기서 바로 난향동 버스 종점 뒤에 있는 동네예요. 가격은 2,500원이에요. 동네 발이라고 3,000원을 안 주네요. 그냥 내려가는 길이니까 그냥 잡고 내려가겠습니다. 그냥 가는 길이라서 잡습니다. 가는 길에 원래 2,500원짜리 쳐다도 안 보는데 가는 길이기 때문에 한 콜 잡고 내려갑니다. 뭐 빈손으로 가는 것보단 나아요. 어차피 내려가려고 여기까지 오면은 내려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는 길에 2,500원짜리라도 잡고 타겠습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어렵다 어려워. 이래 되겠어? 기름이 없어서 기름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는 거의 앵꼬가 날랑말랑 할 정도로 깜빡깜빡 합니다. 기름 넣고 이제 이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기름집은 바로 앞에 있어요.
휘발유가 주유됩니다. 노란색 노즐을 들고 주유하세요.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주유기 노즐을 주유기에 걸어주시고 연료캡을 닫으신 후 영수증을 받아주세요.
하안동 가는 콜 잡았어요. 7,000 몇백 원 되는데 하안동 가는 겁니다. 하안 8단지네요. 일단 갔다가 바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하안동 갔다가 일단은 콜이 없어서 조금 한 10분 정도 대기하다가 지금 잡았네요.
원래 하안동은 잘 안 들어가는데 이 광명 쪽으로는 오늘 콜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들어갑니다. 가격도 마음에 안 들어요. 원래 10,000원 이상이면 들어가는데 그렇게 줄 리가 없죠. 그냥 7,000원으로 만족하고 일단 가보겠습니다. 하안동 갔다가 다시 가산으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광명 쪽은 그렇게 그닥 좋아하는 동네가 아니라서 그냥 이것만 주고 바로 나오겠습니다. 물론 거기서 콜이 있으면은 콜 잡고 나오는 게 아주 좋겠죠. 일단 가볼게요. 야, 어렵지 않아요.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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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오면서 네 번째 콜 잡았어요. 독산역 2번 출구 뒤쪽이죠. 거기서 대림동, 대림역 근처 대림동 가는 콜이네요. 가격이 한 7,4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대림동으로 갈게요. 안녕하세요, 배민이요. 어서오세요. 그래도 하안동 갔다가 탈출은 했네요. 독산역 근처 들려서 이제 대림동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래도 빈차로 오진 않았어요. 오는 길에 그래도 하나는 잡고 나왔네요. 다행입니다.
오늘 복장은 좀 시원하게 이렇게 반팔에다가 토시 좀 차고 조끼 입고 나왔습니다. 바지는 그냥 시원한 거 하나 입고 운동화 신고 장갑도 착용을 했어요. 이렇게 시원하게 입고 나왔네요. 이렇게 배가 나와 보이지? 오늘도? 살이 좀 쪘나? 배 나온 거 아니에요. 조끼가 좀 불룩해서 그래요. 저 호리호리합니다.
올라갑니다.
아, 놓쳤어.
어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텔이네요, 모텔. 아유, 계단이 없어. 계단이 없어, 계단이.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콜이 안 들어오네요. 이제 요 구로동에 왔는데 지금 현재 콜이 받쳐주질 않아요. 이제 점심 피크 타임이 끝난 것 같아요. 지금 1시 반 정도 됐거든요. 콜이 아직 안 들어옵니다. 일단 가산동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가산동에서 한 10분 정도 대기하고 이제 독산동 쪽으로 이렇게 오면서 콜을 계속 이렇게 켜놨는데, 그 가산동에서 개봉동 가는 콜 한 콜 들어오고 나서는 그걸 취소했더니 여태까지 콜이 하나도 안 들어오네요. 그래서 지금 집 근처까지 살살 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1시 53분 됐고요. 오늘 매출은 24,600원을 매출했네요. 24,600원 매출했습니다. 뭐 7,000원짜리도 있고 2,500원짜리도 있고 막 그러네요. 뭐 단가도 그렇게 좋지 않고 일단 지금 날씨가 너무 이렇게 시원하고 이제 달리면 좀 시원합니다. 뭐 가만히 있을 때 조금 더운 것 같은데 라이딩 하면은 더운 줄 모르고 이렇게 라이딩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좀 비수기가 좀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콜이 그렇게 들어오지 않아요. 한참 여름 때는 그래도 그나마 더울 때는 조금 이렇게 들어오는 것 같은데 이제 날씨가 선선해지니까는 콜이 좀 그렇게 그닥 들어오는 것 같지 않습니다. 저는 여기서 일단 점심 피크타임 끝내고 이제 집에 들어가서 편안하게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운행 시간은 1시간 반 정도 운행한 것 같아요. 운행 시간은 2시간 정도로 나와 있는데 이제 대기하는 시간이 그렇고 보험 적용 시간이 1시간 반 정도 이렇게 운행한 것 같습니다. 그게 큰 매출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걸로 그냥 만족하고 편안하게 들어가서 쉴게요. 오늘 그닥 돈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전 여기서, 그리고 제가 이 방석 같은 거 뭐 댓글에 있었는데 요거는 이렇게 타일을 묶어 가지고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할 수 있게 좀 많이 높여 놨어요. 제가 이제 좀 낮아 가지고 몇 개를 방석을 한 2개 정도 이렇게 깔아 놓은 상태예요, 오토바이에. 하여튼 전 여기서 바로 퇴근하고 좀 집에서 좀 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나게 한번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